에베소서 6장 1절에서 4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자, 오늘 어버이 주일인데 오늘만큼은 그 어머님 아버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는지를 생각해보고 또 집중하는 그런 시간이고, 또 그 사랑 그 은혜를 기억해서 또 다른 이렇게 생명력 있는 그 힘을 얻고 또 흘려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생각해보면 우리의 어머님 아버님도 마냥 이렇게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사랑이 많은 것이 아니었고, 한 사람으로서 이름을 가진 사람으로서 자기의 삶을 영위하기도 퍽퍽한 그런 삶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을 이렇게 돌보아주고 책임감 있게 또 이렇게 길러준 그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네. 또 그 자녀들은 이 아버지 어머니에 대한 생각이 어렸을 때부터 이게 점점 점점 이렇게 좋게도 바뀌기도 하고 나쁘게도 바뀌기도 하고, 부모님에 대한 생각들이 잘 바뀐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4살쯤에는 자기 아버지가 자기 엄마가 무엇이든지 다 할 줄 안다고 생각한답니다. 엄마 아빠가 다 해주잖아요. 그리고 그 나이 또래에 필요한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많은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공급해 주기 때문에 자기 아버지가 무엇인지 다 할 줄 안다고 생각한다는. 근데 12살쯤 되어지면 그제서 이렇게 머리가 커지면서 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아버지는 아는 게 별로 없다라고 <laughs> 생각을 한답니다. 그 순간부터 한 12살, 13살 되어지면서 엄마 아빠가 모르는 게 많구나, 별로 아는 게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사춘기에 들어서서 이제 14살, 5살 그쯤 되면 아버지가 알고 있는 건 다 구식이라고 <laughs> 생각한답니다.
그리고 21살쯤 되면 아버지는 골동품이다. 우리 세대하고는 안 맞다. 또 심지어는 엄마 아빠는 미라 시대를 <laughs> 살고 있다. 더 이상 우리 세대하고는 안 맞는다. 이렇게 생각을 한답니다. 그러다가 직장을 잡고 사회생활을 1년쯤 하다 보면 그제서야 아, 아버지가 그때 그래서 가르치셨구나 라는 것을 겨우 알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35이 넘어가게 되어지면 그때서야 아, 내 문제를 아버지와 상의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 그래요. 그리고 자기 자녀가 사춘기에 접어들 무렵인 한 40세쯤 되어지게 되어지면 그제서야 아버지의 사랑이 어떠했는가 이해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50살쯤 되어지면 이제 그때는 돌아가신 분들, 돌아가신 아버지가 있는데 돌아가신 아버지가 생각나면서 아, 우리 아버지가 훌륭한 분이었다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60살쯤 되어지면 그제서야 생각이 아, 나는 아버지보다 못했구나, 아버지보다 못하는구나 깨닫는다는 거예요. 이게 진작 그 사랑, 그 은혜, 그 지혜를 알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부모님에 대한 그 사랑, 부모님의 지혜를 늦게 알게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 자녀들은 엄마 아빠의 사랑이 늘상 옆에 있으니까 당연한 듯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때는 그게 되는 줄 알았어요. 예, 자식이 엄마한테 막 이렇게 뭘 맡겨놓은 것처럼 밥 달라 그러고 <laughs> 뭘 맡겨놓은 것처럼 다 해달라 그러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나이 들면 정말로 다 해줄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녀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엄마 아빠는 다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지내게 되어집니다. 그때 이제 점점 들면서 나이가 들면서 은혜와 그 사랑을 이해하고 간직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그 아버지의 은혜, 어머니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 그 은혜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지를 기억하는 것이 주님의 자녀의 해야 할 몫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간을 협력자로 부르신 두 가지 일이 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농사 짓는 일.
예, 농부는 씨를 뿌리고 열심히 가꿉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거기에 햇볕과 바람과 이슬과 비를 내려주셔서 열매를 맺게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면서 자라게 하시지만 인간에게 씨를 뿌리고 때로는 가꿀 수 있는 역할들을 허락하여 주셨어요. 그래서 열매를 맺는 많은 사람들이 인간이 심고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고 열매를 인간이 이렇게 걷어들이게 만드셨다라는 거, 농사 짓는 일을 하나님께서 인간을 협력자로 부르셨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 협력자로 부르신 일이 무엇인가 하면 자녀를 낳아 기르는 일이에요. 우리가 결혼을 해서 자녀를 낳습니다. 네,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요 상급이라고 하는데 그 자녀를 낳는 일, 기르는 일을 누구를 통해서? 부모를 통해서요. 부모의 사랑으로, 부모의 애씀으로, 부모가 정성껏 많은 일들을 감당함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자녀들에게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놀라운 사랑, 놀라운 은혜를 가지신 분인데 그 사랑을 누구를 통해서 보여주는가? 부모님을 통해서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처음으로 베풀어 주시는 분들이 바로 부모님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를 위하여서 마련해 주신 그 부모님의 처음 주신 사랑, 처음 주신 은혜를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창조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하나님 것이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의 것을 누구를 통해서? 부모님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의 존재의 이유가 하나님과 부모를 통해서 우리를 만들어 주셨다. 그래서 우리 존재의 이유가, 존재의 시작이 하나님과 부모를 통해서. 그래서 부모를 기억함으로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에게 존재를 주실 때 하나님이 부모를 통해서 우리를 만드셨음을 기억하고 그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에게 은혜를 감사하는 것, 그것은 곧 하나님의 뜻에 감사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우리가 늘상 부르던, 우리 요즘 아이들도 부르고 있나요? 어머니 마음이라는 양주동 작사 이홍렬 작곡의 노래요. 나실 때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를 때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누시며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 하리요, 어머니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부모님의 사랑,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은혜를 간직하고 있는 사람, 그것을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 또 우리 부모님께 감사하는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부족하다 하여도 이해해야 되는, 그 옛날에 그 응답하라 1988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자녀와 함께 이렇게 화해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성덕선이라고 하는 둘째 딸 있잖아요. 둘째 딸이 생일 잔치를 하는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는데 첫째 딸이랑 둘째 딸이 생일이 똑같아요. <laughs> 그래서 생일 축하를 하는데 첫째 딸이 똑똑하고 막 그러니까 아이 그 생일 축하를 할 때 케이크를 불어놓고 누구 축하부터 안 하면 큰 딸부터. 그래서 큰 딸 나이에 맞춰서 초를 꽂고 케이크에다 막 손뼉 치면서 막 찬양, 그 축하 노래를 부릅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막 자 이제는 둘째 딸 그러더니 초를 다 끄집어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그 둘째 딸의 나이에 맞게끔 초를 꽂고 또 다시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볼 때 둘째 딸인 이 덕선이가 화가 너무 나는 거예요. 내가 생일 케이크는 따로 준비해달라고 했잖아. 생일 파티는 따로 해달라고 얘기했잖아. 근데 맨날 왜 언니 쓰던 케이크에 왜 내가 먹어야 되냐고, 왜 나만 이렇게 억울하게 소홀히 여기냐고 막 그러면서 열 받아서 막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왜 나는 계란 후라이 안 해주는데, 나도 계란 후라이 먹을 줄 아는데 왜 언니만 해주고 나는 안 해주는데, 그리고 왜 나는 콩자반만 주는데, <laughs> 나는 콩자반 싫어하는데 왜 나한테만 콩자반 주느냐, 그렇게 막 얘기해요. 왜 나만 소홀히 여기고 나만 못 해주냐고. 그래서 화가 나서 나가버린 거예요. 나가버리고 나니까 분위기가 싸해지잖아요. 근데 좀 따로 해주지 그거를. 근데 이제 어려웠겠죠. 힘이 들었겠죠. 그러니까 못 해줬는데 그날 밤에 이제 아버지로 나오는 성동일이 이렇게 이 딸을 따로 불러서 가게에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하면서 케이크를 따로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거기에 초를 이렇게 꽂고 우리 딸 축하한다고, 생일 축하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때 이제 성동일이 하는 말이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엄마 아빠가 미안하다.
첫째 딸은 어떻게 가르치고 둘째 딸은 어떻게 키우고 막둥이는 어떻게 사람을 만드는지 몰라서 그랬다. 그러니까 아빠도 태어날 때부터 아빠는 아니다. 아빠도 아빠가 처음이니까 우리 딸이 조금 봐줘라. 그렇게 아빠도 아빠일 수밖에 없는 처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는 과정 속에서 변치 않는 게 있죠. 딸을 향한 아빠의 사랑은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들이 생각할 때 우리 아빠는 왜 그랬을까? 우리 엄마는 왜 그랬을까? 그때 왜 나는 그렇게 못 해줬나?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방법은 다르고 아빠도 부족하고 연약한 것을 바라보면 엄마 아빠의 사랑과 은혜는 변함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가 있는데 그 은혜가 부모님의 은혜예요. 내 존재가 여기 있다라는 것은 부모님을 통해서 내가 여기에 있으므로 그 존재의 당연한 것을 바라볼 때 엄마 아빠의 고마움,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존재의 당위성을 아는 만큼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순종하는 것이 맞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6장 1절 말씀에 보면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이게 옳다라는 거예요. 이게 맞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지 마라. 우리 엄마 아빠가 왜 나한테 못해줬는가? 엄마 아빠가 나를 왜 힘들게 했는가? 왜 다른 사람처럼 못해주는가? 그거하고 상관없이 너의 존재, 너가 여기 있고 건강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것 자체만으로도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되고 거기에 순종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효도하는 것, 순종하는 것은 당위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당위는 현재 존재하고 있고 조건이 없고 앞으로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것, 마땅히 해야 하는 것이 당위라는 거예요. 너의 존재가 왜 여기 있는가? 내가 여기 있네요. 왜 그런가? 그냥 여기 있네요. 내가 여기 있는 것이 당연하고 당위인 것처럼 내가 여기 있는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 순종하는 것이 당연하다. 개중에 어떤 사람들은 불만도 있고 권위에 대해서 도전하는 마음도 있을 수 있고 기질상 나는 고분고분하지 않고 이렇다 할지라도 다른 건 모르지만 부모님에 대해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무조건 순종하는 것이 옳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옳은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를 반드시 이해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부모님께 순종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순종한다는 것은 순종의 말의 의미는 첫 번째로 무엇인가 하면 잘 듣는 거예요. 우리 예미꿈 친구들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잘 들어서 야, 이세도 막 움직일 것 같은데 목사님 말씀 잘 들어서 너무 고마워요. 그런데 잘 듣는 것, 그게 순종의 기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들은 가만히 멈춰서서 부모님의 말씀이 어떠한가 잘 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듣는 대로 행하게 되어져 있는 것, 그것이 순종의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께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그리고 두 번째로 들려주시는 것들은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라는 거예요. 공경이 무엇일까요? 공경은 히브리어에 있는 말로 하면 카바드라는 말인데 한번 따라해 보시죠. 카바드. 카바드의 뜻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무겁다, 무겁다, 무겁게 여기다, 존귀하다, 영광스럽다, 권위가 있게 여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존중히 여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머님 아버지의 이야기를 존중히 여기고 영광스럽게 존귀히 여겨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처음에는 엄마 아빠의 이야기를 크게 듣는 것 같지만 점점 점점 이렇게 우습게 여기는 경향들이 있어요. 엄마 아빠의 이야기를 귀하게 들어야 되는데 엄마 아빠 얘기는 가볍게 여기고 무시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릴 때는 부모님을 슈퍼맨처럼 높이 여기다가 자기네 기준에서 아주 전지전능한 것처럼 여기다가 어느 순간 부모님의 존재를 가볍게 여기고 얘기도 잘 안 듣고, 그래서 그런다고 그래요. 꾸중을 듣는데 엄마가 야, 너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했잖아 그러면 어릴 때는 야, 내가 잘못해서 혼났네, 내가 잘못해서 혼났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좀 지나면 뭐라 그러냐면 내가 이거 했다고 엄마가 잔소리를 해요. 그래, 잔소리. 어릴 때는 자기가 잘못해서 혼났다 그러고 좀 크니까 뭐라 그래요? 엄마가 나한테 잔소리를 했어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조금 더 크면 뭐라 그래요? <laughs> 자기의 잘못은 전혀 생각하지도 않고 잔소리도 안 하고 뭐라 그러면 엄마하고 싸웠다 그래요. <laughs> 지가 잘못해가지고 엄마가 얘기하면 꾸중해서 얘기하는 건데도 불구하고 지가 뜻이 있다고 뭐라 그러면 엄마하고 싸웠다 그러고, 그러다가 조금 더 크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싸울 대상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지 그냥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든지 말든지 무시하고 문 쾅 닫아버리고 얘기도 안 하고, 그렇게 엄마 아빠의 이야기를 무시하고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이야기는 그분의 말씀을 잘 듣고 그분의 이야기, 그분의 존재를 무겁게 여기면서 그분을 존중히 여기는 것, 그것이 공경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요즘에 아주 다짐을 하죠. 자녀들이 무시 못하도록 뭐 한다고요? 돈을 챙기든지 능력이 있든지, 심지어는 아무도 모르게 큰 금고를 준비해 놓고 그 안에 돈이나 금이 많은 것처럼 여겨야 된다. <laughs> 그래야지 자녀들이 무시 안 한다. 왜 그러겠습니까? 자녀들이 너무 무시를 많이 해요. 자기 시대하고 안 맞다고, 구식이라고, 그리고 자기가 더 잘할 수 있는 것처럼, 그리고 엄마 아빠가 아무도 못 해주는 것처럼 무시하고 그러는데 그러지 마라. 그래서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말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처럼 부모님의 말씀도 귀히 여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있는 이 약속의 말씀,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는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게 너무 힘들고 어려운 말씀이에요. 이게 정말 불가사의한 건데 엄마 아빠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은 왜 이렇게 자연스러운지 몰라요. 마치 우리 도아가 너무 예쁜 것처럼, 우리 아린이가 너무 예쁜 것처럼, 예쁜 것은 너무 잘 이해가 되어지고 예쁜데 우리의 부모님들을 건사하고 또 부모님을 돌보는 것은 왜 이렇게 어려운지. 우리 자녀들이 말 잘못하고 실수하는 것들은 이해하기가 너무 쉬운데 우리의 부모님들이 때로 실수하고 잘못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왜 그렇게 이해하는 마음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인간 본성상 악하기 때문에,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은혜를 소홀히 여기기 때문에 섬기는 것이 너무 힘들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알고 계시니까 무엇을 붙였습니까? 약속을 붙였어요. 주님께서 꼭 지켜야 되는 십계명의 약속을 줄 때 10가지 중에 9가지는 다 명령했어요. 군말 말고 순종해라, 안식일을 지켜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그런데 은혜롭게 이 일을 감당해야 되고 은혜로 이것을 끝까지 승리하기를 원하는 그 부분, 내 부모에게 공경하라, 부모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된다라는 것은 약속을 붙인 축복의 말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어렵다는 것이고 그만큼 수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약속 있는 첫 계명으로 땅에서 잘 되라고 하는 부모님 기억하는 것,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 부모님께 공경하는 것, 이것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능한 것은 무엇 때문인가 하면 우리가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간직하고 주님의 은혜를 알고 있는 사람은 은혜의 진가를 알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부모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부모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축복을 주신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주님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은 나한테 너무 상처를 많이 줬어요. 부모님은 나한테 너무 섭섭하게 했어요. 지금도 그 상처 생각하면 가끔 너무나 너무 힘들어요 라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은혜를 기억해서 은혜를 베풀고 감사해야 하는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성도님이 부부관계에 힘들어하면서 상처받은 한 부인이 이런 글을 썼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바뀌어진 자기의 삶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남편은 하늘이라고 말하고 아내는 땅이라고 말하는데 우리 남편은 비 한 방울 내리지 못하는 원망스러운 하늘이었습니다. 남편이 너무 속상하다. 그런데 자기는 땅인데 땅은 메마르고 갈라지고 있는데 그 사정을 모르는 무심한 하늘 남편이 너무 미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저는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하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하늘로부터 내리는 은혜의 단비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새 하늘로부터 단비를 받았기에 저의 심령은 사막이 되지 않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새로운 땅이 되어 지금까지 살아왔다는 거예요. 사람들로부터 내가 상처를 받고 사람들로부터 많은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이제는 새 하늘 대신 하나님이 계시고 날 위하여 목숨을 버리시면서까지 베풀어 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간직하고 있으면 그 사랑 은혜로 말미암아서 힘들고 어려운 것조차도 은혜와 감사로 갚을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 부모님께 공경하는 것 때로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음으로 주님의 힘과 능력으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감격으로 말미암아서 부모님들에 대한 해석이 달라지고 나의 존재의 이유인 부모님을 통해서 내가 이 땅에 존재했다는 것만으로 은혜를 상기하면서 그 은혜를 주님 앞에 또 부모님에게 감사하고 나눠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안에서 은혜를 경험함으로 여러분에게 특별히 마련해 주신 그 부모님을 사랑하고 순종하고 공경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부모님을 통한 처음 주신 사랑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 그 은혜를 기억하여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듯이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엄마 아빠를 공경하고 그러므로 약속 있는 첫 계명으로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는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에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그 사랑, 그 은혜로 아버지, 이 불의하고 은혜 없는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나를 통하여 새로운 은혜가 시작되어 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